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벌써 구독자, 어, 칠만 명을 향해 빠르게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다는 설명 드리고요. 이 항상 감사한 마음을 되돌려 드리고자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드리고 있죠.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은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자료집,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어, 그리고 에이아이 챗봇 핵심 자료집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계속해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되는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영상 마지막에 무료로 얻어갈 수 있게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은 바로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을 준비해놨습니다. 주가가 단기간에 기대감이 올라갔다가도 실적을 증명하지 못하면 바닥으로 꼬꾸라지게 돼 있거든요. 하지만 매출 실적을, 어, 지금 현재 증명한 기업들은, 어, 단기간 동안 과열된 구간만큼만 조정받고 이 횡보하다가 추가적인 급등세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가장 원하는 가장 안정적인 종목들이 여기 있으니까 꼭 반드시 자료집 얻어가시면 여러분들께서 안정 투자하신, 안전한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히 설명드렸고요. 어, 오늘의 영상 주제로 바로 가봐야겠죠. 자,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반도체 유리기판 국산화 장비 이기업 사월 세계 일 위 됩니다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관련된 기업들이 유리기판 관련 주가가, 어, 주가로 크게 급등할지, 어, 여러분들께 필옵틱스 다음으로 크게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기업 지금부터 공개해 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유리기판이 주목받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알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 왜 유리기판일까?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여러분들께서 이게 뭔지를 알 수가 있어, 있고 그래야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오늘 설명을 명확하게 좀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유리기판 왜 필요한가? 일단은 이 반도체 미세화 공정, 나노 반도체 기술이 굉장히 많이 주목받는 거 아시죠? 작게 만드는 겁니다. 근데 작게만 만든 게 아니고요. 작고 속도도 빠르게, 어, 능력은 향상시키면서 작게 만들고 심지어는 전력 효율성, 전력도 좀 적게 들어가가지고, 에, 굉장히 혁신 기술이었는데요. 그래서 미세화 반도체, 어, 작업이, 어, 굉장히 최근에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무어의 법칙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 반도체 미세화 공정 때문이에요. 자, 근데 이 미세화 공정의 한계가, 어, 한계에 봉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조금씩 조금씩 지금 이제 에이엠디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지금 애플이 그나마 따라가긴 하는데요. 사실상, 어, 지금 현재 조금씩 조금씩 한계가 느껴지게 되면서 기-, 기존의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주목받았었던 전공정이라고 하죠. 이게 요 작업이 뭐 전, 이 작업을 잘해야 미세화 공정이 가능한 거예요. 작게 만드는 거. 근데 이 작업이 한계에 봉착하다 보니까 돈을 엄청 쏟아붓는 붓는 것 대비해서 결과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하게 된 게 무엇이냐? 바로 아, 우리 기, 기, 기존까지는 전공정에 굉장히 집중을 했지만 아, 이제 우리 전공정은 안 될 것 같다. 우리 바로 뭐로 가자? 바로 후공정에 집중해보자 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전공정에 비해서 아, 좀 별로 중요한 기술 아니야 라고 평가를 받아왔었기 때문에 비교적 좀 덜 발달됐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쪽 부분에 후공정 부분에 돈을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이 후공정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최근에 많이 들으셨던 패키징, 어, 그리고 테스트 분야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패키징 분야에서 엄청난, 어, 지금 현재 바-, 변화를 이끌고 있죠. 패키징이라는 게 뭐냐? 말 그대로예요. 반도체를 만들어 놓고 이 반도체를 어떻게 연결하느냐예요. 어, 이게 옛날에는 그냥 패키징은 반도체를 보호해주는 역할 정도로만 취급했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패키징 기술이 개선됨으로써 성능도 개선되고 심지어는 전력 효율도 개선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과거 미세화 공정에 있었던 효과를 그대로 후공정에서 느낄 수 있는 현재 현상이 나와버리게 됐어요. 특히나 그들 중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기술이 무엇이냐? 후공정 혁신으로 열심히 뭐 투자한다. 특히나 에이아이 시대로 오면서 투자를 했죠. 예, 투자를 하면서 가장 주목받았던 것이 바로 티에스브이, 어, 지금 현재 방식입니다. 반도체 패키지의 종류를 보시면 패키지 적층 방식, 칩 적층 방식 뭐 등등 있지만 가장 중요하게 떠오르는 건 실리콘 관통 전극 방식이에요. 이게 가장, 어, 빠른 속도의 메모리, 특히나 메모리 반도체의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 와서 이게 굉장히 주목받는 기술이었어요. 정확히 티에스브이가 뭐냐? 뭐 기존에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에이치비엠. 최근에 삼성이라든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가장 잘 만드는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에이치비엠이 뭡니까? 램을 이 위로 쌓아 올리는 기술이잖아요. 이거. 이게 에이치비엠을 기존의 램을 위로 쭉쭉쭉쭉 쌓아 올리는 게 바로 에이치비엠인데 이 에이치비엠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전극을 통해서, 어, 지금 현재 연결하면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몸통에 구멍을 뚫어놓고 이 중간에 실리콘 관통 전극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통로를 이 램 중심에 뚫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메모리 성능이 향상된 거예요.
기존에는 국도를 타던 거를 고속도로를 쭉 뚫어 놓으니까 어, 굉장히 효율적인 어, 지금 현재 어, 교통체계가 만들어졌고, 그로 인해서 에이아이 반도체를 구현하는데, 에이아이 반도체를 완성하는데 엄청난 도움을 주기 시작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티에스브이 공정의 단점이 있는 건데요. 티에스브이의 단점이 뭐냐면 어, 비싼 실리콘 interposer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확히는 실리콘 방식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 interposer란 무엇이냐라고 하면, 예, 보시면 반도체를 연결하는 건데요. 보시면은 여기에 지피유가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어, 지피유라든가 여기 씨피유, 씨피유, 어, 그리고 지피유하고 씨피유하고 함께 램이 함께 구동되어야 우리가 원하는 에이아이 반도체 성능을 낼 수 있어요. 실제 보시면 직전에도 보시면 이제 이 화면을 보시면 이게 엔비디아가 만든 지피유, 어, 그 지금 이제 패키징인데요. 보시면, 어, 엔비디아가 만든 지피유가 보통 여기 들어가고요. 주변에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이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하는 에이치비엠이 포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근데 이 두 가지를 연결해 주는 게 바로 interposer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nterposer다. 여기 보이시죠? Interposer. 지피유하고 램들을 연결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연결할 때 실리콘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어, 지금 저렴한 유기 interposer 사용하면 되지 왜 실리콘만 사용해야 되는데, 이유가 바로 어, 유기 interposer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저렴한 interposer 방식입니다. 어, 지금 이제 고온에 약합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휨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휨 현상이 생길 수밖에 어, 생기는 게 이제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휘면 자연스럽게 제 성능을 못 내고, 심지어는 휨 현상이 심해지면 뭐 지금 당장의 성능을 낸다라고 해도 수명 자체가 어, 지금 뒤떨 떨어지게 되겠죠. 사실, 사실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수율도 떨어지고 생산성도 떨어지고 성능 언제든지 망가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휨 현상 때문에 바로, 어, 이런 이 어쩔 수 없이, 어, 이런 실리콘 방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히나 아, 왜 꼭 열이, 열을 견뎌야 되냐? 이유는 쉽습니다. 바로 최근에 램, 특히나 에이치비엠을 만들 가장 잘 만드는 에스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한미반도체에게 받는 게 뭡니까? 티씨 본더죠. 자, 그럼 티씨 본더란 무엇이냐? 열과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열과 압력을 통해서 에이치비엠을 그 램을 쌓아 올리는 이 장비란 말이죠. 열과 압력. 자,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 일 층하고 이 층을 쌓을 때는요, 적절한 열과 압력을 주면 돼요. 자, 근데 그 위는요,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보시다시피 물리적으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 높은 열을 줘야겠죠. 그죠? 그래야지 여기까지 전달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여기 일 층 있을 때, 이 층 있을 때, 삼 층 있을 때, 사 층 있을 때랑 가해주는 온도가 다르겠죠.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높은 열을 전달해야 됩니다. 자, 근데 이 여기까지 열을 전달해야 되는데 첫 번째 일, 이 층에서 열을 못 견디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가지게 되겠죠. 일단 기본적인 어? 어, 인터포저도 못 견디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열에 굉장히 높은 저항이, 저항 능력이 있어야 돼요. 열에 견딜 수 있어야 된다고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어, 기존에 있었던 유기 인터포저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 열을 못 견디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비싼 실리콘 방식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수율이 떨어진 현상이 나오고 램을 높이 쌓아 올릴 수 없는 상황까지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비싼 걸 쓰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쓰리디 패키징 방식까지 가고 싶긴 한데, 아, 굉장히 부담되는 겁니다. 아, 높이 다 쌓아 올려야 되는데 쓰리, 그 지금 현재 이 점 오 디 패키징은 지금 현재 지피유하고, 어, 지금 현재 여기 보이시는 이제 램이죠. 이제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은 옆에 두는 방식인데 결국 나중에는 쓰리디 패키징이라고, 어, 지금 현재, 어, 보시면 지피유나 씨피유나 다 밑으로 깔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야지 전송 속도가 빨라지니까 결국 요로 가고 싶어 하는 건데, 이렇게 잘못되면 까딱 잘못해서는 이제 뭐 더 많이 쌓아야 되는데 열도 못 견디는 기판을 쓰면 문제가 되니까, 어, 요런, 어, 지금 현재 경-, 굉장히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기업들은 부담스럽기 시작한 거죠. 지금이야 에이아이 반도체 초기 단계고 지금 없어서 못 파는 지경이겠지만 슬슬 이 기술력이라는 것은 한계가 드러날 거고 어느 순간부터 가격 경쟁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이제 과거 역사를 보시면 D램 같은 경우에도요, 처음엔 기술 경쟁으로 가는 듯 하다가 결국에는 제조 비용을 누가 더 싸게 잘 만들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됐었거든요. 지금 현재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탑 기술을 가지고 새로운 반도체를 만들어낸다, 이게 중요해 보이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결국 똑같은 장비, 비슷한 장비로 비슷한 반도체를 만들어낼 거기 때문에 어떻게 잘 싸게 만드는지가 중요해지는 시대가 분명히 올 거라, 올 거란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D램 시장에서 일 위를 하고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에이치비엠이 오기 전까지. 그죠? 얼마나 이제, 어? 얼마나 이제 얼마나 싸게 잘 만들면 일 위를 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가격 경쟁으로 가야 되는 필연적인 이, 어, 지금 이제 흐름이 있는데, 이런 가격 경쟁으로 갔을 때 이런 말도 안 되는 실리콘 방식으로 계속해서 쓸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다양한 이제 공정 방식이 있지만 일단은 미세 회로도 잘 새길 수 있고 그리고 열에도 강한, 어, 새로운 방법인 유리기판에 주목하기 시작한 겁니다. 원래 옛날엔 유리기판은 거들떠도 안 봤어요. 유리기판에 오히려 어디다 많이 썼냐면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쪽에 많이 썼던 기술이에요. 지금 엘시디 같은 것들에 여러분들 화면 보시면 엘시디, 어, 지금 디스플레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게, 어, 유리기판 방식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떨어뜨리면 깨지죠. 그죠? 요런 방식을 사용해서 그런 건데요. 보시다시피 이런 유리기판을 어, 굉장히 이제서야 지금 현재 반도체가 고도로 발전되고 나서야 어, 다음으로 바라보기 시작한 겁니다. 공정의 한계를 느껴서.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유리기판이 굉장히 많이 주목받기 시작했고요. 실리콘 기반 반도체 고전압 환경과 백오십 도 이상의 고온의 효율성이 급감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실리콘이 이제 한계가 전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삼십 년도에 한계가 한계에 도달할 것이라고 보여져서 다음인 어, 유리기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높은 전기 절연성과 열 안전성, 우수한 평탄도의 유리기판에 주목되고 있습니다. 어, 전력 소모가 감소되고요. 열 배 이상, 어, 미세 회로를 제작 가능성도 높아서 성능 향상도 기대가 되고요. 휘어짐 등이 병, 어, 휘어짐 등 변형이 적어가지고 반도체 수율을 맞추기에 굉장히 적합하다라고 주목을 받고 있는 기술이 바로 유리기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무엇인가? 이걸 이 흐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바가 있으셔야 돼요. 여기를 통해서 뭘 느낄 수 있을까? 이걸 먼저 체크해봐야 무슨 주식을 찍을지 확인할 수 있겠죠. 일단 첫 번째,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요. 첫 번째, 저는 이 흐름들을 보면서 알 수 있는 점이 완성된 기술이 아닙니다. 완성된 기술이 아니에요. 아직 테스트 단계예요. 테스트. 이게 지금 에스케이가 주, 주력으로 해가지고 먼저 생산한다, 양산한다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 완성된 기술은 아닙니다. 저는 마치 뭐라고 생각이 되-, 좀 되냐면 어, 아직까지는 이 배터리에서는 전고체 배터리 같은 느낌? 어, 무슨 느낌인지 와닿으시나요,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좋은 건 알겠는데 아직 상용화하기에는 아직 검증된 것이 많이 없다. 어, 라고 이제 여러분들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막 테스트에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어, 지금 이제 요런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완성된 게 아니다. 그만큼 뭐 기대감이 있긴 하겠죠. 두 번째, 두 번째 제가 이 흐름을 통해서 느낄 수 있던 점은 이게 지금 당장에는 저는 이제 결국에는 이제 고성능도 고성능이지만 가격도 잡으려고 하는 것이다. 가격 단가도 잡기 위해서 하는 게 유리기판이다. 그래서 결국 최종적으로는 이 유리기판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그러니까 지금 당장 완성된 기술은 아니지만 결국 가격 경쟁에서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격 경쟁을 하기 위해서라도 유리기판은 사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 이 일단은 유리기판이라는 것 자체가 단점도 있습니다. 쉽게 깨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리기판이 모든 곳에 사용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일부 정해진 곳에, 어, 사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터 센터 같은 곳이요. 사람이 들고 다니는 핸드폰 같은데 사실상 이런 유리기판을 사용하시기 쉽지 않겠죠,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께서 그, 어, 핸드폰 잘못해서 떨어뜨리면 어, 마-, 갑자기 반도체가 망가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쉽지 않죠, 그죠? 사실 우리가 핸드폰을 떨어뜨려도 액정이 깨지는 경우가 많지 반도체 자체가 깨진, 망가져가지고 못 쓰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정확하게는 뭐 지금 현재 씨피유가 뭐 망가졌다 뭐 이런, 이런 얘기는 여러분 많이 못 들어봤죠. 메인보드가 망가졌다 뭐 가끔 망가지잖아요, 그죠? 사실상 이 반도체는 우리가 핸드폰 사용할 때도 자주 망가진 건 아닌데 많이 떨어뜨려도 이 디스플레이보다. 에, 근데 이 분명히 부서진다는 한계, 어, 지금 이제 압력에 좀 민감하다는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같은 고정되어 있는 곳에, 휴대용이 아닌 고정되어 있는 곳에 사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모든 곳에 사용되기보다는, 어, 지금 이제 일정, 어, 분야가 아마 정해질 것이다. 물론 그 분야가 작진 않습니다. 다만 이 특징을 알아두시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만한 관련된 기업은 무엇일까? 일단 우리가 무조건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완성된 기업은 아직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주도하고 있는 기업을 봐야 돼요. 상용화하면서 미리 상용화의 직전에 있는 기업, 가장 가까운 기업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누굴까? 어, 누굴까? 누가 가장 앞서고 있는가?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렸지만 결국 에스케이향을 봐야 된다고 저는 현재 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왜? 에스케이가 지금 당장 상용화 직전이니까요. 이해되시죠? 그죠? 어, 이번 연도 이 분기 안쪽으로 시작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양산이 시작한다. 물론 양산의 수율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어, 수율이라는 거 완성품의 비율이 얼마나 높을지 모르겠는데요. 아직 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생산을 시작하는 기업들을 아직 완성된 기술 아니니까 이런 기업들이 먼저 앞서 나가거든요. 이런 기업들을 보아라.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유리기판 관련 종목이라고 해서 무조건 찍는 게 아니라 유리기판 관련 종목들 중에서도 에스케이향, 에스케이향에 납품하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에 사용되는 뭐 유리기판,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반도체를 만들 때 사용되는 유리기판, 요런 데 사용되는 결국 에스케이랑 엮인 관련된 기업들한테 투자를 해줘야 결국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우리가 단순하게 기대감에 주가가 올라가는 건 어, 사실 그, 어, 그렇게 이런 종목을 찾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이런 기업들이 어, 잠시 조정받았다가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실적을 증명해야 된다니까요. 실질 수혜주여야 돼요, 여러분들. 근데 실질 수혜주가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앞서가는 기업하고 함께, 어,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에스케이향 관련된 기업을 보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제 유리기판이 옛날에 아예 없는 게 아니고요. 이게 디스플레이에서 꽤 많이 사용했었던 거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장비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엮이면서 올라가는 기업들이 꽤 있을 거예요. 유리기판 기술이 없는데 유리기판 관련 종목인 척하는 애들이 생길 거라고요. 근데 그런 종목에 절대 당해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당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유리기판용 반도체 관련된 기술이 있는, 그냥 디스플레이 하는 애들이라고 무조건 찍지 마시고, 그냥 의지 있는 기업 찍지 마시고, 그런 관련된 기술을 완성했거나 옛날부터 준비해왔던 관련된 기업들, 요런 기업들 위주로 공략하시는 것이 매우 좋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허수를 피해야 된다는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어 지금 이제 어 그 중요한 건 일단 앱솔릭스 관련 종목이라고 해서 SK하이닉스 자회사거든요. SK하이닉스 향을 찍되 그냥 단순의 수혜주가 아니라 유리기판과 직접적인 연관이 관련된 기술들, 어, 요런 종목들을 위주로 공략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도 그냥 앱솔릭스랑 연결돼 가지고 그냥 관련된 기업들이 뭐 급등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는 웬만하면 전용 기술이 중요하다고 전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과거부터 탄탄하게 준비하셨던 와이씨켐 같은 종목들이 더 간다고 봅니다. 이게 와이씨켐 같은 경우가 뭐라는 기업이냐면 유리기판용 소재를 양산하고 테스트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거 옛날부터 준비하지 않았으면 이게 불가능한 겁니다. 어, 근데 와이씨켐 같은 경우 이렇게 준비할 수 있었던 건 뭡니까? 이미 양산 테스트를 완료했다는 건 이 사실상 계약 관계상 공개하지 못하겠지만 이걸 미리 준비하고 했다는 건 에스케이밖에 이거 못하거든요. 전 세계에서 에스케이밖에 준비를 안 했어요. 근데 지금 에스케이가 양산 직전에 소재 삼 종을 양산 테스트한다. 와이씨켐이? 에스케이하고 준비했을 가능성이 당연히 높겠죠, 여러분들. 그죠? 인텔 같은 경우에 이천삼십 년도 만든대요. 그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빨라봤자, 삼성 전기 같은 경우에 빨라봤자 이것보다 느릴 거라고요. 에스케이하고 준비했기 때문에 지금 이 소재 양산 테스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와이씨켐이라는 종목이 이미 좀 올랐지만 전 더 갈 거라고 봐요. 다른 자잘한 기업들 그냥 뭐 그냥 단순하게 장비 납품했다가 아니고요. 독보적으로 미리 준비해서 선점해서 이미 전용 어, 지금 현재 소재를 만든 와이씨켐 같은 종목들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러분께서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제가 이런 걸 강조해드린 이유가 최근 반도체 시장이 특징이 뭐냐면요. 그냥 잘 가던 놈만 제일 잘 갑니다. 잘 가던 놈은 계속 잘 가요. 한미반도체 어땠습니까? 한미반도체 안 간다 끝났다 안 끝났다 끝났다 하시면 더 가잖아요. 그죠? 어, 시장의 특성을 좀 여러분들께서 파악하셨다라고 한다면 저는 가는 종목 더 잡는 게 맞다고 봅니다. 지금 후속 종목들 중에서 뭐 에스케이씨라든가 지금 필옵틱스 후속으로 움직인 종목들 중에서 가장 한미반도체 어, 느낌을 봤을 때 저는 와이씨켐이 가장 매력적이라고 보이니까요. 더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단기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앞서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해당 기술은 완성된 기술이 아닙니다. 완성된 기술이 아니라는 것은 기대감이 들어왔다가 금방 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종목을 단기로 투자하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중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투자 위주로 여러분들께서 투자 이어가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히 설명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어, 추가적인 자료집까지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 바로 설명드릴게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검색창에 이재진을 검색하시고요. 무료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 나오는데요. 설치 버튼 늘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무료 어플리케이션 무료 다운로드 하시고요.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되는데요. 무료 회원 가입 같은 경우에 어렵지 않습니다. 해당 화면에서 어, 위에 급등준 시황글 자료 중에 아무나 클릭하시고 어, 여러분들께서 왼쪽 하단 회원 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회원 가입하실 수 있어요. 이용 약관 동의하시고 가입하기 하고 이메일 주소 적으실 때 각자 사용하신 네이버 이메일 주소에 골뱅이 네이버 닷컴 비밀번호 일이삼사 일이삼사육 하시고 성함은 아무거나 적으시면 되고요. 어, 핸드폰 번호 없이도 가입할 수 있으니까 쉽게 하시고요. 아이디 네이버 닷컴까지 적으시고 비밀번호 하시고 로그인 상태 유지 체크하신 다음에 로그인 하시면 어, 다양한 무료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공지글 두 번째쯤에 다운로드 있고요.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난 다운로드 받아 어디서 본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여러분께 올려놨으니까 종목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아침 시황 올려드리고 있고요. 단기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확인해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조-, 조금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뵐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